이제 또 그놈의 이제 양양으로 let's go! 양양으로 출발합니다. 지금은 금요일.
아니? 금요일 6시 16분.
가서 보드 trip 다시 시작합니다.
보트.
Let's go. 이제
<laughs> 뭘 또 이제야.
여행이 시작됐으니 이제 여행의 시작은 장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마트에만 있다는 메모로 사러 let's go! 여행에는 육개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와인, 메모로 젤리.
와사비 꽃게랑.
요거는 가는 길에 먹으려고 초밥.
맞아.
엄마 잘 말라고.
간 맞춰준 거잖아.
존나 매운데.
우와, 진짜 예쁘다.
월문 2터널을 지나가고 계십니다.
시간은 머리에 지워 생각했던 계획들도 지워 하루 왼종일 침대에 누워 내가 나쁜 생각하는 것도 계획이고 맞아 네 목에 나는 내.
같아요. 나는 미쳐버린 걸 나을 수 없는 그 아무도.
이 새끼 이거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그래야 날 수 있겠다.
대체 이해가 안 되네.
아씨 어지러워. 조성을 썼더니 어지럽다. 네, 안녕하세요. 회사 도착했습니다.
어디?
회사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양양의 슬로우 스킵이라는 곳인데 welcome kit에 센스 있게 이런 스티커. 좋네요. 여기 엽서도 있고. 내돈 내산입니다. 자, 보면 <laughs> 자, 나와보실래요? 보면 이제 슬로우 스킵의 자랑. 이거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지.
응.
아, 10시 14분 도착. 네, 10시 14분 도착. 역가이!
안녕.
바다에 도착! 아, 이거 나 찍으라고.
어?
나 찍으라고.
아, 네모로?
저기 바다 깎인 거 봐.
아, 저렇게 되는 거구나.
Let's go, baby! 너무 좋습니다.
표정이 너무 안 좋아.
<laughs> 사람도 없는 이 동호해변. 아주 오늘 바다에 나와서 와인 한잔 마시면서 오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Let's go! 바다 좋네요. 태닝하러 갑니다. 네?
언제든지 상관없어 너만 있으면 돼.
이런 느낌이지?
응.
오전에 태닝을 좀 하고 바닷가에서 놀다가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근데 아이들이 있네요. 일로와.
안녕.
야, 그거 왜 물고 있어? <laughs> 좋아, 그거. 아, 그거 좋아.
여기는 하조대.
하조대 해수욕장인데요. 쿠바 샌드위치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브이로그 찍는다면서 먹는 걸 하나도 안 찍었네. 몇 좀 남았는데 <laughs> 이거 좀 찍어드려. 이거 좀 찍어드리고 가스 남은 거 조집니다. 보드 타러 왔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없네요. 입장료는 1인 1음료 리버티라네요. 국내 최초로 도입된, 미국의 기술력이 도입된 보울이 있는. 따라오시죠. 어, 불렀어?
아니. <laughs>
아, 한거 봤지?
어, 잘 봤지.
응.
아, 찍고 있어? 이제
<laughs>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양양 뭐 저기 하조대 다 볼 거를 봐서 속초로 올라가서 거기서 뭐 맛있는 거 하나 먹고 돌아갈 참이네 이유.
참이네 이유.
썬번 보여줘야 돼. 썬번 나와? 배? 배가 빨갛게 익었어 이유. 따가 뒤질 것 같네. 여기는 속초 중앙시장입니다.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먹으려고 왔습니다.
1차.
떡볶이가 참 맛있네요. 네. 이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이 주유구가 망가져서 한국에 부품이 없어서 요놈을 통해 연료 탱크에 직접 주입해야 하는 까다로운 차입니다. 기름을 조금만 집어넣어 봅시다.
정전기 주유 전 엔진을 정지 주유할 유종을 선택하십시오.
아, 절로 해도 돼? 라이프카드 찬스 씁니다.
멤버십 카드를 그림과 레버를 당겨주십시오.
어이.
주유 중입니다. 노즐을 노즐 거리에
이제 하이라이트. 자, 요 녀석으로 여기에다가 잘 맞춰서 많이 먹어라.
이거 한참 걸리겠는데?
응, 내가 말했잖아. 한참 걸린다. 30분만 더 펌프하면 돼요.
진짜 셀프 주유소네요.
셀프 주유소입니다.
와우.
지려버린다. 여긴 뭐야? 무슨 강이야?
소양강.
아, 그래.
응. 소양강.
아, 이제 뭐야, 7시 거의 4시간? 4시간 20분 됐나?
응.
한 4시간 20분 만에 양재에 도착을 했어요. 얼굴이 맛이 갔습니다.
잘생겼네.
아, 또 나의 홈타운 영동 1교. 자, 오늘 영동 1교에는 스케이터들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네.
없네.
옛날에는 뛰면 런닝이었는데 이제는 뛴다 그러면 알리네. 아, 이따 알리 뛰러 나와야겠다. 짜기. 오케이, 다 왔어. 이 녀석들아. 아이고 자식들아.